가을 수도권 부동산 시황과 전망 빠르게 알려줄 테니 집중해봐. 올해 초부터 8월까지 서울 상급지와 신축 위주 상승 랠리가 이어졌음. 대표적인 리딩단지인 리센츠는 8월 27.5억까지 실거래되며 21년 전고점을 뚫었고 신축대장인 반포원베일리는 9평 60억까지 거래되면서 완전한 상승장을 보여줌. 그러나 7, 8월 가산금리가 오르고 대출 조건을 조이면서 8월 중순 이후로 거래가 줄고 있음. 7월 8,600건까지 치솟던 서울 거래량이 8월에는 6,000건 아래로 꺾였고 9월은 3,000건 내외로 크게 꺾일 걸로 예상됨. 거래량이 줄면서 매물 개수는 늘어나고 가격 조정도 되는 상황이. 급히 오른 피로감과 가산금리 상승과 대출 규제의 여파가 시장에 확실히 전달된 것으로 해석됨. 수도권 상승세가 그나마 잡힌 덕분에 정부에서는 10월 기준금리를 인하할 확률이 더욱 높아짐. 앞으로 가산금리는 더 못 올리고 기준금리나 코픽스는 내릴 전망이라 다시 주담대금리가 꺾이면서 연말쯤에는 거래량이 회복되고 가격이 조금 상승할 것으로 예상됨. 올 가을이 매수하거나 갈아타기 좋은 시점이 될 테니 참고해두라고. 도움됐으면 머니플레이어 구독하고 하루 1분 돈 공부해서 부자 되자고.